안녕하세요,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 앞에 있는 이 차 제가 출고해드린 차량인데요. 요즘 정말 핫한 전기차예요. 벤츠의 EQB 삼백 포매틱 모델입니다. 이 차가 비엠더블유의 아이엑스원보다 좀 크고 아이엑스쓰리보다 좀 작은 딱 중간 등급 되는 그런 차체를 가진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가도 그렇게 높지 않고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거기다 할인에 국가 보증까지 받으면은 한 육천 초반, 할인은 개인 또는 개인 사업자 기준으로 해서 천만 원 정도 되고요. 천만 원 조금 넘어요. 법인 같은 경우는 천삼백만 원까지 되니까 이 차를 출고하는 법인 같은 경우는 할인 천삼백에 국가보조금 이백칠십만 원 정도 더 받으셔서 육천만 원 정도에 출고를 하실 수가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 차가 전장이 사 미터 칠십이 조금 안 되는데요. 다른 모델 대비해서 전고가 조금 더 높고 그리고 휠베이스가 훨씬 깁니다. 그렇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자연스럽게 좀 넓어요. 그래서 GLB 클래스 기반으로 한 전기차 이큐비임에도 불구하고 패밀리카로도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차 전기차니까 가장 중요한 게 충전 한번 하고 어느 정도의 주행을 할 수가 있는지 그 부분인데요. 일단 완속으로 충전하게 되면은 아홉 시간 반 걸립니다. 그리고 급속으로 충전을 하시게 되면 삼십 분만 해도 다 충전이 되는데, 일단 복합 전비는 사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이 배터리 자체가 그렇게 용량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어서 일단 우리나라에서 인증해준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십삼 킬로미터입니다. 하지만 그거는 정말 겨울에 히터 빵빵하게 틀어놓고 전기 쓸 거 다 쓰고 보수적으로 잡아서 최소 삼백십삼 킬로미터까지 간다 라는 얘기고, 실제로 평소에 운행하시게 되면 삼백오십에서 사백 킬로미터까지도 주행이 가능하다고 해요. 일단 벤츠의 전기차는 어, 어떤 라인업이든 이 그릴이나 뭐 전면부 디자인이 별 다를 게 없어요. 일단 헤드라이트도 뭐 디자인 정말 예쁜데 가장 매력적인 거는 요 라이트가 그릴 위 선까지 쭉 이어집니다. 또 뒤에도 마찬가지거든요. 게다가 전기차답게 따로 뭐 그릴이 뚫려 있진 않고요. 두 줄에 살짝 이렇게 파여 있는 제네시스의 그 브랜드 엠블럼을 좀 비슷하게 해놓은 듯한 그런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큐비의 라인업은 두 가지입니다. 삼백 포매틱 그리고 EQB 삼백 포매틱 amg line이 있어요. 일단 amg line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이 육백만 원 정도 높은 팔천백구십만 원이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뭐 디자인이 있겠죠. 뭐 세부적인 옵션의 차이도 있겠지만 일단 EQB amg line은 에이엠지 body kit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 좀 심플한 부분과 다르게 많이 스포티한 모델이고요. GLB 삼백 일반 모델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전기차라는 게 사실 좀 고급스럽고 화려하고 스포티한 그런 감성을 보여준 디자인은 많이 없거든요. 전기차 디자인답게 뭔가 되게 별거 없지만 심플하고 공기역학적이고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휠은 십팔 인치입니다. 물론 amg line은 십구 인치의 에이엠지 전용 그 휠이 적용이 되는데, 제 생각에는 EQB 삼백의 amg line은 뭔가 GLB 이오공 또는 GLB 오십삼 에이엠지처럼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내연기관의 디자인을 뭔가 쫓아가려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제 생각에. 그래서 정말 저 개인적으로는 전기차는 약간 이런 식으로 전기차다운 이런 디자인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들어와 봤는데 제가 딱 하나 느낀 게 있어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EQB 삼백에 뭔가 딱 하나의 컬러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일단 그 컬러가 바로 로즈 골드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차키, 요 예비키는 일반 뭐 은색으로 되어 있지만 요 메인키, 이게 유일하게 로즈 골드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 외에도 여기 보시면 디테일하게 송풍구 안쪽 컬러가 다 로즈 골드예요. 심지어 이 차량의 컬러는 블랙인데도 불구하고 실내가 투톤으로 또 로즈 골드가 들어갑니다. 이게 실내에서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amg line과 비교했을 때. 자, 이 차량 EQB entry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엔트리 라인업이라고 해서 옵션이 뭐 이것저것 빠져있진 않습니다. 앞자리에는 물론 열선만 지원이 되고 메모리 시트 당연히 지원이 되는데요. 그 외에 핸들 열선, 뭐 surround view, driving assistant 패키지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다만 amg 라인업 차량가 육백만 원이 더 높은 만큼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지만 amg line은 요 핸들 열선이 빠집니다. 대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돼요. 그 외에 휴대폰 무선 충전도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차 EQB 삼백 포매틱에는 일반 선루프가 아니라 이렇게 중간에 조금 나눠져 있긴 하지만 뒷자리에서도 어느 정도 좀 탁 트여 있는 시야를 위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EQB 삼백 포매틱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이 차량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법인이 아니셔도 천만 원 이상 할인되고, 혹시라도 법인 명의로 리스하시게 되면은 천삼백만 원까지도 되니까 이렇게 정말 조건 좋을 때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국가 보조금까지 당연히 다 지원이 됩니다. GLB 클래스 기반으로 만든 전기차라고 해서 뭐 공간성이 뒤처지지 않는, 그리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기름값 걱정, 유지비 걱정하실 필요 없는 요 EQB 삼백 포매틱 모델, 가성비 정말 좋은 수입 전기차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문의 주시면 제가 정말 좋은 조건에 서비스 빵빵 해가지고 이렇게 만족스럽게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